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폭스바겐의 골프 TDI 프레스티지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뭐 누구라도 자동차를 좀 안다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절대로 부정할 수 없는 진짜 명차 중에 명차죠. 무려 8세대를 50년 동안 이어오고 있는 폭스바겐 골프가 50주년이 지난 세월을 판매하고 있는 자동차인데, 자동차 역사를 통틀어도 정말 이만한 모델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유구한 역사와 전통, 그리고 그에 걸맞는 명성, 부족함 없는 퍼포먼스까지 담아내고 있는 폭스바겐을 대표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모델은 8세대 모델이에요. 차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이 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고요. 무게감이 적당히 있어요. 잠금, 트렁크 열림, 그리고 열림, 이렇게 세 가지 버튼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 후면부에는 폭스바겐 로고가 달려있네요. 디자인을 보고 있으면 대체로 매끈하게 빚어낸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곳곳에 엣지를 넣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철판 라인들을 보고 있으면 지금 이 차가 화이트 컬러라서 그렇게 도드라지지는 않지만 보닛에도 이렇게 엣지를 넣어 놨고요. 그리고 이 펜더 부분에 있는 이런 라인이라던가 또는 이 도어 쪽에도 지금 보이시나요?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날카롭게 접혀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게 바로 이 골프의 이미지를 좀 더 작은 차지만 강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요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지금 IQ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그릴에도 중앙을 이렇게 가로지르는 LED 램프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야간 주행 시에도 지금 주간에 보는 것과 동일한 이미지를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길게 쭉 이어지는 램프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범퍼 라인도 자세히 보시면 가로로 쭉 이어지는 수평형 패턴을 이용을 해서 작은 차지만 그래도 좀 존재감이 확실히 있어 보이는 그런 인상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국에 판매되는 사양은 스타일이라는 컨셉의 body kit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타이어 사이즈는 2두로 45R17 사이즈를 쓰고 있어요. 17인치 휠이 장착이 되는데 사실 골프급에는 딱 적당한 사이즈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겨울이라서 시승차에 이렇게 윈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평상시에는 사계절 타이어가 장착되어 출고됩니다. side view를 보고 있으면 차 자체가 큰 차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주 다부진 인상을 갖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A 필러는 캡포워드 디자인을 이용해서 앞으로 쭉 뻗어낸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B 필러, C 필러로 이어지는 형태에서 골프는 C pillar 디자인이 가장 시그니처가 됩니다. 1세대부터 8세대까지 이어지는 골프의 모든 디자인을 다 보고 있으면 아, 이 C pillar 디자인이 이 차의 뭔가 핵심이구나, 골프 하면 떠올릴 만한 디자인 요소가 바로 여기에 숨어 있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현행 최신 모델에 와서는 이 부분의 디자인을 전통은 유지하면서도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도록 면을 더 매끈하게 잡았고요. 그러면서도 이 엣지들을 살려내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골프 하면 아, 누구나 아는 차, 그 작은 소형차, 근데 예쁘고 이미지가 확실한 존재감이 분명한 차라고 떠올리게 되죠. 후면 디자인도 지금 IQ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LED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dynamic turn signal lamp도 적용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더 이상 하단에는 머플러가 돌출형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크롬 몰딩을 이용해서 이렇게 마치 머플러의 형태처럼 보이는 장식을 달아놨습니다. 주유구는 터치 타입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요소수도 주유구 안에 별도의 주입구가 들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골프는 트렁크 자체가 넓지는 않지만 시트 폴딩을 이용해서 좀 더 실용적으로 많은 짐들을 실을 수 있도록 설계된 해치백이고요. 지금 바닥 판넬을 이렇게 들쳐내면 별도의 수납 공간으로 또 이용할 수 있는 숨은 공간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분리를 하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닥을 아래로도 낮춰서 적재 공간을 확장해서 쓸 수도 있게 구성해 놨고요. 2열 시트를 접어주면 보시는 바와 같이 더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유럽인들이 사랑하던 실용적인 해치백의 제대로 된 활용 방안이죠. 그리고 테일게이트는 전동으로 작동하진 않고요. 이렇게 손으로 내려주는 형태로 작동합니다. 도어를 열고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뒷좌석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공간 자체가 넓은 차는 아니에요. 이 차는 사실 한 명 또는 두 명을 태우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이 뭐 그렇게 실용적이거나 넓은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상시에 또는 필요시에는 쓸 수 있는 수준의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요. 직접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네, 성인이 이렇게 탑승을 했을 때 legroom 자체가 사실 뭐 넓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타이트한 편이지만 그래도 발 공간이나 또는 이 허벅지를 지지해주는 공간 등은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때문에 막 불편하다 좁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한 헤드룸도 생각보다는 여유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성인 남성들이 타기에도 나쁘지 않은 수준을 만들어냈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등받이 각도는 다소 서 있는 편이기는 한데 장거리 이동에는 좀 불편하겠지만 단거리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Armrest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컵 홀더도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에어 벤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외에 다른 편의사양은 특별히 보이진 않아요. 지금 USB 충전 포트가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네요. 아쉽게도 열선 시트 같은 장비는 구성되어 있지 않고요. 초등학생 정도까지의 아이를 태우기에 적절한 공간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열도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심플한 구성을 갖고 있어요. 블랙 one tone으로 꾸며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뭔가 저렴한 느낌이 들지는 않고요. 잘 짜여진 실내 공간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소형차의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했을 때 골프가 그 교과서적인 역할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런 부분에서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겠고요. 지금 시트는 직물 소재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에르고 액티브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메모리와 전동 조절, 또한 마사지 기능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직물 시트이기는 하지만 이 구성이나 품질 자체는 아주 좋은 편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은 수동 시트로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부터 골프가 잘했던 것들인데 도어 트림의 수납 공간을 만든다던가 또 중앙에도 이렇게 공간들을 잘 활용해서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실용적인 구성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것도 여전히 유효한 기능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중앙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shift by wire로 되어 있는 아주 조그마한 변속 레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는 DSG라고 새겨놓고 커다란 변속 레버가 달려 있었는데 아무래도 기술 발전과 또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공간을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구성으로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앞쪽에는 시동 버튼, 그리고 파킹 버튼 이외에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수납 공간이고요. 저 앞쪽에는 무선 충전 단자를 배치해 놨어요. 또한 골프의 운전석을 보시면 지금 10.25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10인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질 좋은 가죽을 사용해서 그립이 좋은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주행 관련한 정보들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좌측에는 과거에는 이제 헤드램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위치하고 있던 곳이었는데 이제는 별도의 조작을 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모두 다 오토 모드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 타입의 패널로 준비한 모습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외에도 주행 보조 장치와 또 무선 애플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있고 열선 스티어링 휠과 열선 시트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썬루프는 파노라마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골프는 이 도어를 여닫을 때의 체결감이 진짜 좋긴 해요. 이 부분은 뭐 역시나 아, 독일차답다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죠. 어떻게 보면 감성 품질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수입차를 타려는 오너들에게 상당한 만족감을 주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폭스바겐의 골프 TDI 프레스티지 모델을 만나봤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차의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